주님의 한없는 사랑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야곱은 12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라헬이 낳은 요셉을 더 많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요셉에게만 염색을 한 채색 옷을 입혀줍니다. 4000년 전에 대부분의 옷은 풀무를 들일 갈색 계통의 옷들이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의 컬러 옷은 정말로 왕이나 최고의 귀족들만 입는 옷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아마 값을 상상하기 어려운 최고급 명품 옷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버지 야곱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던 요셉은 꿈 때문에 고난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면 요셉이 먼 곳으로 양떼를 몰고 간 형들에게 아버지의 심부름을 갑니다. 멀리서 채색 옷을 입고 오는 요셉을 발견한 형들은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고 마른 우물에 밀어넣어 죽이려고 하다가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게 됩니다. 형들은 요셉이 입었던 그 채색 옷을 찢고 염소의 피를 발라서 아버지에게 보여줍니다. 요셉이 짐승에게 잡혀 먹었다는 도구로, 아버지를 속이는 도구로 요셉이 입었던 채색 옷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특별하게 입혀준 그 채색 옷으로 인하여 요셉의 비극적인 삶이 시작되게 됩니다. 결국 그 옷은 벗겨지고 갈갈이 찢겨지게 됩니다. 또 창세기 39장에서 요셉은 이집트의 권력자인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고 보디발의 집은 요셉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엄청난 복을 받게 됩니다. 드디어 보디발은 요셉을 종이 아닌 형제로 대해주고 요셉의 옷을 벗기고 최고급 옷을 입혀줍니다. 그러나 그 옷은 또다시 보디발 장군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다가 벗겨지게 되고 그 옷은 오히려 요셉이 주인 여자를 성폭행하려고 했다는 증거로 사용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41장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바로 황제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요셉에게 해석하게 하심으로 요셉은 드디어 죄수의 옷을 벗고 이집트 총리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이집트 황제는 자신의 반지 도장 옥쇄를 맡기고 왕의 목걸이와 왕이 타는 마차를 주고 황제가 입는 세마포 옷을 입혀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에 입혀진 옷은 다시는 벗겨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꿈에 의한 하나님이 입혀주신 사명의 옷이었기 때문에 다시는 벗겨지지 않습니다.
요셉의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의 삶 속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표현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노예로 팔려가서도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요셉의 범사를 형통하게 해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통이라는 단어는 하는 일마다 잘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요셉은 일마다 꼬이고 얽혀서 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냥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늘 죽을 자리에 있게 됩니다. 사실 너무도 늘 억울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하나님 때문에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상을 받기는커녕 사형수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다는 말씀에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형통이라는 단어가 다 잘 됐다는 뜻이라면 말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청년 요셉은 동의합니다. 무슨 타당한 이유나 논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동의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자기에게 어떤 옷이 입혀지고 벗겨지느냐에 따라 자신의 인생이 결정됐다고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하심 그리고 동행하심을 믿은 것입니다. 사실 요셉은 그의 삶에서 위기 때마다 그는 거의 침묵합니다. 형들이 아버지가 사주신 채색 옷을 벗기고 죽이려고 할 때에도 침묵합니다. 형들에게 형님들 살려주십시오. 저는 억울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보디발 장군에게도 장군님 억울합니다. 당신 부인이 저를 유혹한 것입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혹은 두고 보자, 내가 절대로 이 원한을 꼭 갚아주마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음모를 꾸민 형제들이 성경에 보면 계속 말이 많습니다. 아버지에게 가서 채색 옷에 염소 피를 묻히고 옷을 갈기갈기 찢어서 온갖 거짓말을 늘어놓습니다. 거짓은 늘 말을 많이 하게 하는 것입니다. 속여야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들들에게 속은 야곱도 자기 신세를 한탄합니다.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도 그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역시 말이 많습니다.
이 와중에 오직 정작 당사자인 억울한 요셉만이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셉은 늘 침묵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구원의 행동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바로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이 행동하시는 것으로 말씀하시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잠잠히 분명하게 믿고 있는 것뿐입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기를 애굽으로 팔아먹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팔려가면 종으로 사는 것이고 노예로 사는 것이다. 혹은 감옥으로 끌려가면 이제 나는 죄수로 사는 것이다. 노예 옷을 입었으니 노예고 죄수복을 입었으니 죄수라고 요셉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몸에 어떤 옷이 걸쳐져 있더라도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노예도 감옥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시고 보내신 곳이라는 감사하는 믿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침묵합니다. 여러분, 많은 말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알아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믿음의 신뢰의 대상이지 이해하고 지식의 대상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며 무엇에 집중하고 살아가십니까? 누구에게 집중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온 생각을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당한 섭섭한 일에 집중하며 그것을 잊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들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꾸만 우리는 마음의 쓴뿌리를 키워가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점점 더 불행해질 것입니다. 신앙 여정에서 우리의 시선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계속 성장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을 많이 받아 누리며 살려고 한다면 오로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눈을 고정시키고 살아가야 합니다. 내 몸에 걸쳐진 옷에 따라서 내 신분과 삶이 결정된다고 믿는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인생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옷을 입으려면, 벗겨지지 않는 영원한 옷을 입으려면 아버지 야곱이 입혀준 인간적인 사랑의 옷이 벗겨져야 할 것입니다. 사람이 입혀준 옷도 벗겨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사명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미 입고 있는 옷 위에 또 다른 옷을 입을 수는 없습니다. 이전에 입었던 옷을 벗어야 새로운 옷이 입혀집니다. 사회에 나가서 내가 피와 땀으로 얻은 세상이 주는 옷, 즉 보디발 장군이 입혀준 옷이 벗겨져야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이 입혀주는 옷을 입게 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입혀주는 사명과 구원의 옷만이 영원할 것입니다. 이 옷을 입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